정육면체의 전개도를 이용하여 겉넓이를 구하려고 합니다. 물음에 답하쇼. 정육면체는 입체예요. 그런데 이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데 전개도를 이용하여라. 그럼 전개도는 평면이죠. 자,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걸까요? 이 입체 도형의 겉넓이는요, 바로 이 전개도인 평면의 넓이와 같다라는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. 전개도의 각 면에 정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식을 써넣어 볼게요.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로, 그렇다면 각각의 면의 넓이는 삼 곱하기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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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삼 곱하기 삼, 이렇게 각각의 면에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식을 써넣어 봤습니다. 그러면 결국 삼 곱하기 삼 제곱센티미터짜리가 총 여섯 개 있는 것과 같겠네요. 그래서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의 수를 세어 네모 안에 써넣으시오. 삼 곱하기 삼 제곱 센티미터짜리가 모두 몇 개가 나온다라고 했어요? 여섯 개 나온다라고 했잖아요. 삼 곱하기 삼 제곱센티미터인 넓이 여섯 개, 요렇게 표현을 해보면 정육면체의 겉넓이는요, 삼 곱하기 삼, 이 값의 몇 배로? 여섯 배를 해주면 되죠. 삼, 삼은 구, 구, 육에 오십사, 이와 같이 표현이 되는 거라서 오십사 제곱 센티미터입니다. 이처럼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전개도를 이용해서 구해볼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제 우리 요거 기억해 둘게요. 정육면체는 합동인 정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이죠. 그렇기 때문에 그 겉넓이를 구할 때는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, 이게 뭘까요? 한 면의 넓이잖아요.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, 이 값의 여섯 배, 즉 육을 곱하여 구할 수 있더라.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거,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육으로 구할 수 있다. 기억해 둘게요.